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소제를 드리되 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그들이 또 숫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것과 콩팥과 간 꺼풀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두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왜 소리를 지르면서 엎드렸을까요? 네, 무서워서 그랬을 것 같아요. 네, 불이 하늘에서 내려오니까. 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때까지 하나님의 기적을 여러 번 봤어요. 네. 그래서 특히나 자신들을 구원한 하나님의 역사가 다시 한번 확인되는 것 같아서 무섭지만 반갑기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본문은요, 제사에 대한 내용 계속 보고 있잖아요. 제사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뭡니까? 번제를 이렇게 드려라, 뭐 화목제는 이렇게 드려라, 뭐 또 속죄제는 이렇게 드려라, 제사에 대해서 여러 방법들을 알려주시고 나서 처음으로 제사를 드리는 그 본문을 지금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처음으로. 네. 임직식을 딱 한 다음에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아론의 아들들을 또 그 따르는 제사장의 무리로 임직을 하면서 하는 제사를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은요, 말하자면 지금 그 레위기 9장이 그렇거든요. 예배의 시작이에요. 제대로 처음으로 드리는 어떤 성막 예배의 시작이에요. 예배당을 딱 지어놓고 처음 들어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 이렇게 드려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다음에.
하나님이 이 제사를 가르치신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뭐냐? 바로 피예요. 피. 피가 왜 필요해요? 피가 뭐 때문에 필요해요? 죄를 사하기 위해서 필요해요. 죄를 왜 사해야 돼요? 죄를 사하지 않으면 어떻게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그 죄가 무슨 죄인데요? 하나님을 떠난 죄잖아요. 하나님을 언제 떠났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떠났잖아요. 그 죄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모두 죄인으로 태어나게 되고 자기 능력으로는 죄를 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떤 방식으로도 죄값을 치를 수가 없어요. 죄를 많이 지으면 뭐 사형을 당하기도 하고, 우리나라는 지난번에 얘기했죠? 사형 없다고 사실상. 근데 사형 당한다고 해도 죄값을 치를 수가 없어요, 이 죄는. 그래서 죄값이 치러지지 않았기 때문에 불신자는 죽었어도 죽음으로 죄값이 치러지는 게 아니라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그게 무시무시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가서 대신 피를 흘릴 것이다 약속하신 거예요. 대신 피를 흘려서 죽어서 우리의 죄를 사하실 것이다. 그것을 너희들은 지금부터 기념을 해라. 기념. 기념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기념을 어떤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하는 겁니까? 그 다음에 하는 겁니까? 그 다음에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뭐 독립기념일, 3.1절. 3.1절이 뭐예요? 3.1 운동이 일어난 걸 기념해서 그 후부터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제사는요, 앞으로 천 몇백 년 뒤에 오실 메시아가 십자가에서 이렇게 피 흘려 죽으실 거야. 그걸 너네들은 미리 붙잡고 있어. 미리 기념하고 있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사를 지내게 하신 거예요. 그것을 아예 예배로서 딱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이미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죄값을 다 치러주신 그 이후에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어떻겠어요? 당연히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신 그 보혈의 공로를, 그 은혜를 한시도 잊지 말고 붙잡고 드리는 예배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어 주신 그 복음, 그것을 붙잡는 예배를 우리는 드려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 그렇죠? 첫 번째입니다. 절대 필요를 채우는 복음. 네. 자, 복음을 안다는 말은 뭐가 전제되어 있는 거냐? 문제가 뭔지를 알아야 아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믿지 않는지 아십니까? 우리 인간의 문제가 뭔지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우리 인간의 문제가 뭔데요? 창세기 3장 문제잖아요. 마귀 말을 듣고 하나님 떠나버리니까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요? 마귀에게 속해버렸어요. 마귀에게 속하면 어떤 일이 일어난대요? 운명, 저주, 재앙으로 끌고 가면서 결국에는 멸망으로. 그 멸망의 내용이 뭡니까? 영원한 지옥의 형벌. 마귀는 왜 그렇게 했을까요? 자기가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기로 정해졌기 때문에. 그게 문제예요. 거기서 근데 진짜 문제는 뭐예요? 거기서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빠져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게 진짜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구원자가 필요하구나. 그래서 그 구원자로 예수님이 오신 거구나. 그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주님으로 영접할 때 하나님이 따로 구별하시는 성도가 되는 거예요. 거룩한 무리, 거룩한 자, 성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원받은 자, 거룩한 무리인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두 번째, 예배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려야 됩니다. 그게 로마서 12장 1절에 우리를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라. 이것은 영적 예배다. 산 제물로 드릴 영적 예배다. 우리는요, 예수님께 구원을 받은 후로부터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에요. 더 이상. 누구 거예요? 예수님 거예요. 예수님이 핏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은 핏값을 치르시고 사셨다 이 말이 돼요. 사셨다. 핏값을 주고 사셨어, 우리를.
그래서 우리는 누구 거다? 예수님 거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지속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우리가 오늘만 예수님 거, 뭐 내일까지만 예수님 게 아니라 끝까지, 그리고 영원히 예수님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복음을 당연히 누려야 되는데 지금만 누리고 오늘만 누리는 게 아니라 계속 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앞서 봤던 레위기 6장에 보니까 이 레위 지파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이 명하신 가장 중요한 임무가 뭐예요? 제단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복음의 능력이 계속 너희들에게 확인이 되고 있어야 된다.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피를 흘려서 너희 죄를 사하시는 그 공로를 너희들은 잊지 말고 계속 마음에 새기고 있어야 된다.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지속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우리 지난주에 예배 드렸잖아요. 지지난주에 드렸잖아요. 몇백 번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왜 그래야 돼요? 그게 바로 복음 누림의 지속을 위한 것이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예수님의 소유로서 살 수가 없어요. 이 세상은 마귀가 많은 부분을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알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이 복음을. 자, 중요한 것은요, 복음을 알고 믿는 저와 여러분이 모두 뭐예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제사장이에요, 전부 다. 여기 레위 지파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몇 명만 구별을 해서 이 소중한 제사의 직분을 수행하는 제사장으로 세우셨는데, 오늘날에는 그와 같은 제사장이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 필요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직접 자기를 제물로 드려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다 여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구원의 길을 누구나 걸어갈 수 있어요, 믿는 자들은. 그래서 우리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모든 믿는 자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모든 구원받은 자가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구약과 같은 제사장이 더 이상 필요가 없는데 우리 담임 목사님 같은, 또 저 같은 목회자, 교역자는 왜 필요하냐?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질문을 하진 않겠지만 당연히 교회는 목사님이 계시잖아요. 전도사님이 앞에 나와서 이렇게 설교하시잖아요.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제사장이 필요 없는데 교역자는 왜 있어야 되냐? 뭐라고 해놨어요? 제대로 알고 믿게 해주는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 교역자예요.
자, 여러분들이 다 성경을 읽습니다. 근데 성경은요, 어려운 게 많아. 왜 어려운 게 많냐? 원래 우리말로 쓰여지지 않았어요. 원래 어떤 언어로 쓰여졌어요? 여러분 아세요? 성경이 어느 언어로 쓰여졌는지? 영어로 쓰여졌나요? 원래? 뭐 불어로 쓰여졌나요? 중국어로 쓰여졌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쓰던 언어로 기록됐어요. 그게 히브리어예요. 지금도 히브리어 써요. 이스라엘 가면은. 그리고 그게 구약이고, 또 신약은 뭘로 쓰여졌어요? 그 당시에 영어격이었던 헬라어로 쓰여졌어요. 오늘날의 국제 공용어가 영어잖아요. 그 당시에 유럽의 국제 공용어가 지중해 근방의 국제 공용어가 헬라어였기 때문에 헬라어로 쓰여졌어요. 그래서 우리말하고 달라요. 그거를 그대로. 그래서 교역자는 뭐냐면은 그런 부분까지도 다 연구를 해서 진짜 의미가 뭐고 어떻게 적용해야 맞는 거고 어떻게 적용하면 틀린 거고 이거를 이제 조금 전문적으로 이제 공부를 해서 말씀을 말씀대로 밝혀주는 사람이 이제 교역자인 거예요. 사도행전 6장 4절에 보니까 우리 교역자는 뭘 하겠다, 이거를 이제 베드로가 딱 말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뭐냐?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이렇게 말씀에 대해서 잘 연구하고 또 기도로서 준비가 돼서 사역하는 데만 힘쓰겠다. 어떤 사역이요? 살리는 사역, 세우는 사역. 그래서 여기 한자가 써있는데 옛날 개역 한글판에 있던 단어예요. 전무. 여러분 회사에 보면 직급이 있어요. 뭐 과장, 예? 뭐 처음에 이제 그 평사원으로 시작해서 대리, 뭐 중간에 또 있지만은 그 다음에 뭐 과장, 차장, 부장. 그 위부터 이제 뭐야? 거기까지는 직원이고 그 이후부터는 임원이라 그래. 예, 대기업이 그래요 보통. 그럼 이제 뭐가 있냐면 이사가 있어요. 이사. 이사 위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상무가 있어. <laughs> 상무 위에 뭐가 있어? 전무가 있어요. 전무. <laughs> 전무 위에 부사장이 있고 이제 사장이 있고 부회장이 있고 회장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 그 전무라는 말이 이 옛날에 개역 한글판에 쓰여있던 사도행전 6장 4절의 그 전무랑 같은 말이에요. 전문적으로 어떤 업무를 맡아보는 사람을 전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베드로가 우리는 옛날 성경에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에 전무하리라. 그 일만을 전문적으로 맡아보리라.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다른 행정일은 중직자들께서 해주시라. 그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교역자다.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는 일에 전문적으로 맡아보는 사람. 그게 교역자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교역자였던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신앙생활에 승리했던 게 바로 초대교회예요. 사도행전 2장 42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니라. 이 사람들도 힘썼어요. 뭐에? 사도의 가르침 받아서 교제하면서 기도하는 일에. 그래서 이렇게 교역자들이 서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가 중요하냐? 그 중요한 것을 제대로 하는 것이 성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해야 돼요. 근데 성공이 뭐냐를 제대로 설정을 해야 돼요. 나는 돈 많이 벌고 싶어요. 성공 맞아요? 돈 많이 벌어도 여러분 자살하는 사람들 수두룩 빽빽해요. 아니, 돈 많으면 행복할 텐데 왜 죽을까? 왜 죽을 것 같아요? 행복하지 않으니까. 행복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심각한 다른 문제가 있는데 그게 해결이 안 되니까. 뭘 가지고? 돈 가지고. 돈으로 다 되는 거 아닙니다. 뭐 많은 게 되지만. 특히나 뭐가 안 돼요? 영적 문제 해결 안 돼요. 돈 가지고 영적 문제 해결 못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돈이 없어도, 그러니까 영적 문제 앞에서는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 영적 문제를 해결하는 복음 앞에서도 부자나 가난한 자나 같겠어요? 다르겠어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에 부자도 있고 가난한 자도 있고, 교회는 원래 그런 거예요. 똑똑한 사람도 있고 똑똑하지 않은 사람도 있고, 많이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 똑같습니다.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 영적 문제 해결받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복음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정말로 잘 살 수 있는 성공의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복음을 누리는 게 성공이고 성공이 뭐냐? 복음 누리는 거다. 그 얘기예요. 그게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이게 이거고 이게 이거다. 네. 성공이 뭐예요? 성도의 영적인 삶이다. 복음을 누리는 게 성도의 영적인 삶이에요. 육신적인 삶을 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 말은 어떻게 살면 육신적으로 사는 거예요? 돈만 쫓아가는 삶. 성공, 진짜 세상 성공만 쫓아가는 삶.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는 것만 쫓아가는 삶. 그게 육신적인 삶이에요. 영적인 삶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서는 삶. 영적 상태를 살릴 수 있는, 살리는 삶. 그게 영적인 삶입니다.
자, 그래서 무엇으로 이런 삶을 살 수 있느냐? 예배 성공으로. 예배 성공으로 형통한 영적 상태에 도달할 수 있다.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영적 서밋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영적인 서밋이 무슨 뜻인 줄 알아요, 여러분? 영적 서밋, 영적 서밋 하는데 서밋이 뭐예요? 정확하게 뭐야? 서밋 그게 뭐예요? 그렇지. 산 꼭대기를 서밋이라 그래요. 산 꼭대기. 네, 산 꼭대기 그 지점이 서밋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최고의 자리에 올라서는 거예요. 여러분의 세상에서의 자리는 높지 않을지라도. 그래서 요셉이 노예로 있었으나 영적 서밋이었다. 다윗이 목동으로 있었으나 영적 서밋이었다. 그게 영적 서밋의 진정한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배 성공을 어떻게 하느냐? 복음을 가진 사람은요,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공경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 이걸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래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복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시편 112편 1절, 115편 13절, 128편 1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어떤 사람이든, 아까 그래서 얘기했죠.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여기 말씀대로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그의 길이 뭐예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잖아요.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 위를 걷는 자마다, 복음의 길, 하나님 만나는 복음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이런 복을 요셉이 받고 다윗이 받았기 때문에 겉모습은 노예고 겉모습은 목동이었지만 다른 사람을 살리고 다른 사람보다 우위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게 예배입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 응답받고 기도 제목을 찾아내고 이것도 이제 예배의 목적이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게 예배예요. 그래서 무엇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냐? 여기 나옵니다. 시편 69편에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는 이것이 황소를 드리는 제사보다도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할 것이다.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하는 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하나님을 알게 하는 거, 그걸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 황소를 바치는 이거는요, 예를 들면은 황소가 뭐 얼마예요? 뭐 비싼 황소는 뭐 아무튼 뭐 몇천만 원까지 하고 그런다는데, 그런 액수로 돈을 갖다 바치는 것보다 이와 같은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것. 이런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확인하고 체험을 하는 예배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이 예배를 그냥 목사님이 전도사님이 설교하는 시간에 앉아있다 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틀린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앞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응답을 받으면서 그 다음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첫 제사를 하나님께 딱 드리고 모든 제사를 그 제물들을 바치고 불에 태우는 제사를 드리고 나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나타나면서 불이 나와서 제단의 번제물과 기름을 다 불살라 버렸다. 혹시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태운 거 어떤 장면이 생각나요 혹시? 응? 어떤 인물이 생각나지 않아요? 응? 그렇죠. 누구? 그렇죠. 엘리야. 엘리야랑 뭡니까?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 도합 우상 선지자 850명하고 맞붙잖아요. 뭐 주먹으로 맞붙는 게 아니라 누가 진짜 참 하나님이냐? 그걸 뭘로 대결해요? 제사로 대결을 했어요. 제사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바알 신이여 아세라 신이여 막 하면서 막 몸을 칼로 상해가면서, 왜? 바알과 아세라 신이 응답을 안, 능력을 입증을 안 시켜주니까. <laughs> 근데 능력을 입증해요? 못해요? 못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엘리야가 혼자서 저쪽 편은 850명이 막 바알과 아세라 신 막 부르는데 아무 응답이 없어. 근데 엘리야는 혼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당신의 사심과 당신의 능력을 이들 앞에서. 그리고 850명만 있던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많은 백성들이 그 주변을 삥 둘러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 앞에서 850명하고 엘리야가 대결을 한 거예요. 850명이 막 뭐 바알이여 했는데 아무 응답 없었는데 엘리야가 혼자 나가서 하나님 앞에 두 팔을 들고 하나님께 예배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불이 내려와서 제단의 모든 제물과 제물을 태우고 물을 뿌렸거든요. 그 물을 다 증발시켜버려요. 다 핥았다고 나와 있어. 불이 물을 싹 다 증발시켜버립니다. 싹 다. 그래서 그 즉시로 엘리야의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입증을 시켜줍니다.
자, 이 이야기를 왜 합니까? 여러분들이 예배할 때 뭐 그런 막 불이 내려오고 이러진 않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딱 다가와야 돼요. 가슴에 부딪혀 와야 돼요. 불이 하늘에서 내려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 하나님께서 진짜 자기의 말씀을 신실하게 다 성취를 시키시는구나. 그래서 이번 주간에도 똑같은 성경 말씀이고 똑같은 복음의 메시지인데 새로운 말씀을 이번 주에 나에게 주시는구나. 그것이 딱 경험이 되면서 그걸 가지고 현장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내가 현장에서 그대로 응답으로 받겠다. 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엎드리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한 것처럼. 자, 역대하 26장 5절에 이제 그 웃시야라는 왕이 통치하고 있던 시절에 딱 한 절, 선지자인데 스가랴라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알고 있었는데 이 선지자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다. 이 한마디밖에 안 나와요. 이 사람에 대한 설명은. 그게 이 사람의 인생을 설명하는 한 구절이에요. 많은 말이, 많은 설명이 필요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을 동안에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신 인생이었다. 이거 한마디로 정리되는 우리 Remnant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입증하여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그것을 깨닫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정말 복음이 없어서 망해가는 세상에 빛을 비추는 파수꾼의 역할을 우리 Remnant들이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복음을 누리는 가운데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